십이월 구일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예언가들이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어, 적그리스도하고 그리스도, 그 다음에 그리스도, 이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정작 말하는 사람도 이거의 근본 원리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주 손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그리스도라는 것은 사람이에요. 뭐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과 같은 사람이고, 그럼 하나님은 누구시냐? 사람 농사꾼이라는 거예요. 어, 어떤 농사꾼이냐면 사람 농사꾼. 그러면 그리스도는 사람 농사꾼이고, 뭐 사람 농사꾼을 너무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요. 자, 이거는 제가 말하는 거고, 고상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인재 양성자예요. 어떤 사람을 양성하냐 이거예요. 인재, 사람, 제주 사람을 양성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적그리스도는 뭐냐면 바로 짐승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짐승을 어, 짐승치기, 짐승을 육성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목동도 사람이고 짐승은 아니에요. 목동도 사람이고 농사꾼도 사람이에요. 다 이제 사람이죠. 사람인데 한 사람은 이제 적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 그러면 여기 이제 그리스도는 이제 이제까지 계속 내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은 잡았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적그리스도의 세부적인 사항을 말씀드려요. 물론 여기서 기분이 굉장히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사람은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자, 공적으로, 자, 우리가 공적으로 적그리스도에 해당되는 사람이 그리스도, 바로 정치인하고 그 다음에 종교인이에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건 모든 정치인, 모든 어, 어, 종교인이 이제 적그리스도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대다수가 그런 것 같아요. 대다수. 자, 그러면 이제 말세가 되면 정치, 예언서에도 나왔어요. 정치인하고 그 다음에 종교인이 심판을 받는다고 그래요. 심판을. 그러면 어떤, 어떤 그 정치인하고 그 다음에 종교인이 심판받냐면 바로 정치인이 됐는데 국민 농사를 하지 않고 응? 국민을 개돼지 취급을 하면서 어, 짐승치기, 짐승치기 한 어, 정치인이 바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종교인은 어떤 거냐면, 자, 종교인이면은 만약에 불교식이라면 자기도 부처되면서 신자들도 부처되고 하는 그런 스님이 돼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독교 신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냥 사람을 어, 양떼로, 양떼 치듯이 자기가 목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사람은 당연히 심판을 받는 시대가 도래되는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후천은 제가 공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의 세계라 그랬어요. 여러분, 짐승도요 참을성이 있고 예의가 있어요. 그러면 참을성도 없고 예의 없는 사람은 뭐라 그러겠어요? 짐승만도 못하다 그래요. 짐승도요 때가 되면은요 눈치 보면서요 개기는 것도요 눈치 보면서 개겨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서 마구제비를 하는 것들은 참을성도 없고 짐승만도 못한 거예요. 제가 이런 유튜브나 이렇게 동영상을 보면 그 짐, 그, 그 짐승들이 좀 이상한 행동을 해서 집에서 주인이 어떨 줄 몰랐는데 그 떠받으니까 짐승이 건방지게 사람한테 덤비고 이러는 거예요. 자기 주제를 알면 사람 먹이 주는 사람한테 덤비겠어요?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자, 하듯이, 자, 그러면 참을성도, 참을성하고 예의도 짐승한테, 가축한테도 있다는 거예요. 가축한테도. 그건 있어요. 그러면 사람, 사람한테 짐승이 아닌 사람의 갖고 있는 본성이 있어요. 바로 그게 공의로움과 지혜로움이에요. 짐승한테는 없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선천은 짐승 같은 사람도 잘 살았어요. 도리어 짐승 같은 사람이 더 잘 살았어요. 하지만 후천은 그런 사람한테 어린 반푸너치도 없는 세계예요. 그래서 이 후천이 시작되면서 가면 갈수록 사탄치기 하는 정치인과 사탄치기 하는 종교인, 말 그대로 적그리스도는 적그리스도가 발붙이고 살 땅이 없어요. 그게 후천이에요.
여러분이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심, 자기가 가을 겨울에 있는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시대가 왔는데 자기가 봄하고 여름처럼 행동하면 당연히 죽죠. 그리고 살더라도 진짜 오지로 엄청나게 비참하게 살죠. 그게 바로 정치인하고 종교인의 심판입니다. 지금 그 심판을, 지금 종교인과 정치인의 심판을 지금 누가 시작하냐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세계로 만드는 거예요. 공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적그리스도와의 싸움이에요. 이제 거기다 개중에 이제 그 밑에 있는 게 제가 얘기했죠? 짐승한테는 왕이 있다고. 짐승의 두목 말하는 거예요. 그게 사탄의 왕이에요. 사탄은 삼 대 본능을, 짐승의 본능에 못, 못 이긴 자가 사탄, 사탄이고 짐승이고 그 최고의 왕이 뱀과 같은 사탄의 왕이라 그랬잖아요. 이제 그, 그런 사람들과 결탁을 한 이게 정치인이 이제 사탄의 무리 중에 있는 그 사탄의 왕과 결탁을 해서 종교인하고 결탁해서 지금 그 싸움의 이제 시작을 트럼프가 하고, 트럼프가 이제 어 이기게 됐어요. 여러분 뭐 그게 뭐, 뭐 만약에 이긴다 해서 뭐 한두 달 이렇게 차이 난 거지 뭐 육 개월 가, 가지도 않아요. 자, 그러면 트럼프가 이기면서 이 세상에 정의가 실현이 되고 공의로움, 공의로움이 실현되고 지혜로움이 실현. 얼마나 지혜로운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당해서 아는 게 아니고 미리 다 알고서 포석을 다 둔 거예요. 지혜로운 자가 아니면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트럼프가 이 지구상에서 최초로 지금 청소 작업을 이제 시작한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는 정치인과 종교인이 분명히 저거는요, <laughs> 정치인만 된 게 아니에요. 경제인하고 그 다음에 종교까지 다 결탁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종교인이 모든 종교인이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양치기, 사람치기가 이제 사람이 아니고 사탄치기 하는 어, 종교인들하고 결탁이 돼서 이제 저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 어, 저쪽에서 이제 나중에는 종교까지도 이제 그 손을 이제 되게 청소를 시작하는 거죠. 청소와 심판이에요. 그래서 심판은 하늘에 있던 그 불의의 영들이 다 지금 지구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별거 아닌 사람들이 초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귀신, 진짜 신화를 까먹는 얘기에다가 뭐 귀신 지랄을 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왜? 그 사람 속에는 영이 귀신이 다 들, 잠식해 들어가가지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땅에 청소를 시작을 할 때가 된 거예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청소하게 되면 하늘의 천장에 그 먼지털이로 다 내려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어디로 청소하나요? 안에서 이게 빗자루든지 이렇게 쓸 때 요즘에 진공청소기지만 하되 일단 땅을 청소해줘야 돼. 바닥에 있는 거. 지금 바닥 청소를 트럼프라는, 미국의 트럼프라는 대통령이 바닥 청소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각 조그만 나라에서 먹혀, 먹혀가지고 날 왜 그 나라에는 그 딴 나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이제 자기 나라에서 걸려들었을 때 그거를 청소를 하면서 거기에 이제 문어발처럼 문어발처럼 촉수를 갖다가 딴 나라에도 쫙쫙 걸친 그거를 줄기 찾아서 이제 다 해치우는 거예요. 그게 이제 심판이에요. 그래서 정치인 말세가 돼서 정치인하고 종교인 심판은 어 뭐 종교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정치인 심판은 지금 트럼프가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세계가 이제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laughs> 다시 문재인 얘기하지만 여러분이 이제까지 경험도 해보지 않은 그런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지금 트럼프가 시작을 했어요. 청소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자, 이거는 공적으로는 이런데 사적으로는 없을까요? 사적으로 하면은 가정에서 바로 사람 농사를 해야 되는데 사탄치기를 했단 말이에요. 사탄치기. 누가? 부모가. 그렇지만 반성하지 않아요. 무지에 지은 죄를, 죄도 죄에서 제일 무서운 죄가 무지에서 지은 죄예요. 무지에서 지은 죄를 반성을 하지 않아요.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무지에서 지은 죄가 제일 무섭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사적으로는 적그리스도는 누구냐? 바로 부모예요. 가정이 사람 농사를 하는 가정이 아니고 완전히 뭐예요? 한숨이 좀 나오지만 <laughs> 사탄. 아니면 사탄보다 더 못한, 짐승보다 더 못한, 왜 말도 있잖아요. 짐승보다 더 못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왜 참을성도 없고 예의도 없어요. 야, 진짜 끝내줘요. 참을성도 없고 예의도 없는. 그래도 키우는 그 뭐 보도 뭐 야 하지마 하지마 하면 또 참잖아요. 또 먹지마 해도 참고. 그런 참을성도 없어요.
심판받아야죠. 심판받아야 돼요. 그 다음에 공교육. 아까 정치인들이 이제 교육자들이 심판받아야 되는 거죠. 심판. 교육자들이. 아니 나라 돈을 먹으면서 공교육을, 나라를 위한 <laughs> 교육을 시켜야지. 뭐 사람은 아주 집단적 동물이잖아요. 혼자 사는 동물이 아니에요. 그러면 집단적으로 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하면서 그래서 공교육 시키는 거 아니에요. 왜 공교육이에요? 사교육. 특별한 사립학교나 이런 거는 자기네 사상을 주입하는 거예요. 기독교면 기독교 사상을 주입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럼 기독교 사상이 싫으면 그 기독교 학교를 가지 말아야죠. 기본이 안 돼 있어요. 어린이. 그러니까 어른이 성인이 안 된 애들을 공교육을 시킨단 말이에요. 뭐 사립이든 공립이든 어떤 간에. 그 공교육에 뭐 지식만 집어넣는 게 공교육이에요? 아니 그 나이에 따라서 인성교육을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 교육을. 사람 교육이 없어요. 꼴찌도 당당? 난 살다 살다 그런 말은 듣고 살리라고 꿈에도 생각 못했어. 공교육도 만만치 않게 사탄치기. 그러면 아까 공적으로는 정치인하고 종교인이, 사적으로는 부모하고 누구예요? 그냥 직업으로는 선생. 사람 교육을 했나요? 사람 농사를 했어요? 사람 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이 다 벌받는 게 아니고 이런 행동을 한 사람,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고 가셔야죠. 그리고 이런 행동을 하고서도 회개도 안 하고 가셔, 가셔요? 저 세상으로? 회개도 안 하고? 아유, 그 이후의 일은 제가 말 안 해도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민망하니까 말 하나 있어요.
죄를 지으셨어요. 그래서 적그리스도예요. 그게. 그 적그리스도가 큰, 그 적그리스도 중에 왕, 왕에 해당되는 놈도 있겠죠. 왜 우리가 양치기가 한 마리, 한 명만 양치기가 아니잖아요. 큰 데고 하면 카우보이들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그 카우보이에서 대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적그리스도라고, 그 사람만 적그리스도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그 사람은 적그리스도의 왕위에 해당되는 사람이에요. 마치 사탄의 왕이 있듯이 짜잘하게도 다 연결이 됐단 말이에요. 그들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영적 대장군으로 지금 후천에 한마디로 불법 <laughs> 쓰레기들을 청소를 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아셔야 돼요. 우리나라 청소는 조금 이따가 <laughs> 다가오겠죠. 이제, 어? 그 여파가 물결 치듯이 여파가 이렇게 흘러가지고 우리나라에 도착하려면 좀 있어야 돼요. 뭐 생각 같아서 막 빨리빨리 시작됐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가 없죠. 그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강의의 주 요점, 사람하고 동물의 차이는 동물에도 참을성과 예인, 나름대로 예의는 있다. 물론 그것도 없는 사람도 있다. 그거 갖다가 짐승보다도 못한 사람이라고 얘기한다. 사람은 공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을 사람이라고 한다. 그럼 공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을 키워내는 사람을 인재양성자라고 그러고 사람 농사꾼이라고 한다. 그 사람 농사꾼에 해당되는 게 공적으로는 정치인과 꼭 국민, 응, 다스려야 되니까 정치인과 종교인이 있고, 그 다음에 사적으로 이제 어떤 개인적, 그냥 보다 아까 정치인보다는 그 다음에 가정의 부모님과 그 다음에 공교육 현장의 공교육, 그러니까 공교육이라서 꼭 나라만 하는 교육이 아니고 어, 어린이 교육, 그러니까 성인이 되기 전에 하는 교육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해당되는 교, 뭐, 하는, 자, 어릴 때는 유치원 선생, 그 다음에 초등학교 선생, 중학교 선생, 그 다음에 고등학교 선생, 대학교 선생은 이제 선생이라는 거 교수라 그러죠. 자, 그런 사람들이 다 뭐예요?
그리스도, 인성교육, 뭘 하나 배우더라도 사람의 근본 본성을 깔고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안 하고 오로지 지식만 가르쳐서 그 사람이 더 커 보이고, 어? 잘나 보이고 막 그게 명예욕 아니야, 명예욕. 써먹지도 않을 걸 막 배워서 자기가 막 나 이런 사람이라 어이가 없는 거야. 특히 우리나라 사람 써먹지도 않을 거 엄청나게 배우러 다녀요. 나라에서 돈까지도 깜짝 놀랐어요. 이런 나라가 어딨어요. 사람을 썩게 만들어도 분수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야말로 영적으로 이 지구상에서 가장 더러운 그런 민족이에요. 지금 민족이 그렇게 됐어요. 그리고 한민족이요? 웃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나 한민족 우월한 거 알아요, 저. 그래서 한민족이 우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인성적으로 봤을 때는 한민족은 유태인 못지않게 더러운 민족이고 하나님이 유태인도 버렸다 그랬어요. 그럼 유태인이 뭐 더러워서 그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하나님은 인종 초월, 민족 초월, 모든 걸 초월해서 사람의 탈, 탈을 쓰는 사람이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되는 시대지, 뭐 한민족이니까 물론 우수한 민족 같아서 더 많이 나올 수가 있죠. 신성족이. 그렇지만 한민족이 뭐 즉시 그런 건 없어요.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유태인한테서 예수님이 나오듯이 한민족에서 우수한 사람이 나올 수가 있죠. 절대 그거 아니에요. 그 생각부터 좀 바꾸셔야 돼요. 그걸 안 바꾸면은 큰일 나요, 여러분. 어떻게 그런 한민족 우, 어, 우월주의에 빠진 사람이 어떻게 어? 인류를 위한 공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겠어요? 절대 아니에요. 앞으로 세계는요, 지금 올, 올해가 틀리고 내년이 틀리고 내후년이 틀리고 점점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버팅겨 봐야 별 볼 일 없고, 지금까지 어, 잘 살았다면 앞으로는 점점 그렇게 그 버릇을 버릇을 죽어서 거듭 태어나지 않을, 않게 되면요, 살기가 점점 힘들어져요. 그걸 분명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요거를 어, 이제 제가 이제 어떤 방송이라게 보면 막 말씀들은 하는데 적그리스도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막 이게 그 뭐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외람되지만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얘기해드렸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알기 쉽다 그래서 저를 아유 그냥 뭐 쉽게도 말도 잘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알기 쉬우니까 이해하기가 쉽잖아요. 이해를 했으면은 실천을 하셔야죠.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셔야죠. 자기를 돌아보셔야 돼요. 자기의 본심을 보고 최고의 적은 자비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긴 자가 돼서 하늘이 믿을 수 있는 공의롭고, 하느님이 뭐 참을성 있고 예의 바른 사람을 믿을 줄 알아요? 아, 그건 기본이죠. 짐승도 하는데. 공의롭고 짐승에서 없는 성품, 공의롭고 그 다음에 뭐야? 지혜로운, 지혜로운 그런 하늘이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으로 완성되도록, 이번 생에는 완성되지 못하더라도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에 노력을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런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사람들한테 자기 자손의 영광이 있어요. 그걸 분명히 명심하시고, 이제 오늘 강의를 이제 너무 기분 나쁜 쪽으로 이제 그 듣지 마시고요. 사실 내가 이제 반대적으로 좀 생각을 해봤어요. 부모 입장에서도 제 얘기 들으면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너는 못 자랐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감정, 감정에 치우치지 마시고 아주 매우 이성적으로, 이성적으로 강의를 듣고 자를 성찰하고 견성이 성찰하셔서 완성된, 완성된 사람이 부처님 아니에요. 응? 이 육신을 타고 나서, 그럼 내가 오규미인데 오규미 이 육신을 타고 나서 이제 노력에 노력을 해서 부처가 됐어요. 그럼 저는 오규미 부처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부처가 되려고 노력을 하셔야죠. 또 기독교 신자라면 하나님을 치사하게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믿을 수 있는, 이야 진짜 하나님이 나랑 똑같구나 이러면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에 노력을 하면서 완성을 하셔야 돼요. 앞으로는 그런 사람들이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자꾸 재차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